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현주 老师입니다. 여러분 혹시 중국어 표현 보시다가 중국어의 표현과 표현 또는 단어와 단어 사이에 PUA가 들어간 경우 보신 적 있으세요? 我想啊，你们肯定有看过. 분명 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만큼 중국에서 정말 많이 쓰여지고 있는 표현이니까요. 자, 좋아요. 그렇다면 이 PUA가 무슨 뜻인지 先讲之前呢, 우선 이야기를 나누기 앞서서 이 PUA라는 표현을 보고 혹시 바로 푸아라고 읽진 않으셨나요? 막 푸하도 아니야, 푸아라고 읽게 되지 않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중국어를 공부하고 배우는 사람이다 보니까 해당 표현을 봤을 때 거기다가 중국어의 표현 속에 딱 끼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이 푸아라고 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도 스쳤단 말이죠. 자, 그런데 푸아라고 읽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PUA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我被 PUA 了 이렇게 쓰인다든가 또는 他 PUA 我, 前男友 PUA 我 이렇게 쓰인단 말이죠. 좋아요. 그렇다면 이 PUA 它到底意味着什么意思呢? 어떤 뜻을 나타낼까요, 여러분들? 자, Pickup artist의 줄임 표현입니다. 俗称이에요, 여러분들. 자, pickup artist라고 하면 한국에서는 어떤 뜻을 나타내요? 주로 이제 남성들이 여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술이나 전략을 연구하거나 또는 그러한 것을 실제로 적용하는 사람을 pickup artist라고도 하죠. 자, 그렇다면 중국에서는 이 pickup artist, 俗称에서 PUA라는 표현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느냐? 좀 다른 의미로 쓰여져요. 바로 煤气灯效应, 가스라이팅 알고 계시죠? 가스라이팅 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지는 게 바로 PUA거든요. 자, 그렇다면 왜 PUA가 한국과 중국에선 서로 다른 의미로 쓰여지는 걸까? 왜 의미상의 차이가 생겨났지? 라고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어쨌든 PUA가 나타내는 의미는 pickup artist이기 때문에 연애 코칭을 하는 수업을 하는 사람이나 연애 코칭을 적극적으로 지도하는 사람을 가리킨단 말이죠. 그런데 보통 이런 연애 코칭 프로그램은 보통은 모태솔로라든가 연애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이 해당 강의라든가 누군가의 코칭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겠죠. 내가 말하는 대로만 하면 무조건 당신은 연애라든가 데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는 약간은 가스라이팅 당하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이 PUA라는 표현은 중국에서 煤气灯效应, 가스라이팅 내지는 가스라이팅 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被 PUA 了 그러면 가스라이팅 당했다. 被 PUA 了, 被 PUA 了 또는 被 누구 PUA 了 그러면 누구에게 가스라이팅 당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 또는 他 PUA 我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가스라이팅 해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이 PUA라는 표현은 비단 남녀 관계의 상황에서만 쓰여지는 건 아니죠. 일상생활이라든가 또는 뭐 집단, 사회, 학교 생활에서 누군가가 나를 가스라이팅 한다 그러면 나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가스라이팅하는 모습을 나타낼 때도 얼마든지 쓰여질 수 있는 표현입니다. 좋아요. 우리 푸아라고 읽지 말고요. PUA라고 읽어주시고 해당 표현 보셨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해당 내용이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우리 푸아라고 읽지 않게요.